지금 보이는 부분은 서울대의 커리큘럼입니다. 자, 교양 과목의 커리큘럼이죠. 그 중에서 우주항공공학 전공을 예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학년 혹은 2학년 때까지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하면은, 자, 국어입니다. 국어, 영어, 수학, 자, 그리고 과학, 그리고 컴퓨터, 그리고 인문학. 자, 이렇게 6과목을 1학년 혹은 2학년 때까지 요 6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도록 특별히 과학에서 한번 접근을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을 1학년 1학기 때 물리학 1과 물리학 실험 1 혹은 물리의 기본 1과 물리의 실험 1 혹은 고급 물리학 1과 물리학 실험 2, 물리학 실험 1, 자, 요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2학기 때는 똑같은 방식으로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되 물리학 2, 물리학 실험 2, 기본 2, 물리학 실험 2, 고급 2, 물리학 실험 2, 이것을 2학기 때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레벨로 보자면 결국은 기본과 물리학 그리고 고급 물리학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수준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가 옆에 보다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교 과정에서 물리 2, 고교 과정에서 물리 2와 동급 혹은 더 높은 수준의 물리 과목을 이수한 학생은 물리학 1, 2를 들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물리 2를 배우지 않습니까? 고 물리 2와 동급 혹은 더 높은 수준의 물리 과목을 이수한 학생이 물리학 1, 2를 듣는다는 말입니다. 자, 그 말은 물리학 2를 고등학교 때 내신으로 배운 수준이 아니라 수능을 봐서 1등급이 나오는 정말 완성도가 높은 학생들, 최소한 그 정도가 돼야지 물리학 1, 2를 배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동급 혹은 그 높은 수준의 물리를 배운 학생이 물리학 1, 2를 배우게 되니까.
무슨 말인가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고교 과정에서 배우는 물리 2나 그 이상을 배우는 학생이 물리학 1, 2를 배울 수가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요. 최소한 물리를 내신으로만 배운 게 아니라 수능으로도 1등급이 나와야지 물리학 1, 2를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은요, 자, 물리 기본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그 물리 기본을 배운 학생과 물리를 배운 학생과, 자, 그리고 고등학교 때 이미 대학의 심화 과정, 아니, 대학의 과정까지 이미 공부를 마친 학생들, 이렇게 세 부류가 있다고 할 때 이 세 부류의 학생들이 이미 그 출발선상에서 너무 다른 레벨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랬을 때 교수님도 아마 가르치는 것이 학생들의 레벨 차이가 나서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것이 근데 문제는 과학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요. 수학에도 국한되고 영어에도 국한되고 나머지 과목들에 다 국한이 된다는 겁니다. 보통 저희가 1학년 때, 1학기 때, 2학기 때 듣는 학점 과목 수가 최소 5, 6과목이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학생이 배우는 과목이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교양 과목으로 듣는다고 치더라도 거기에 덧붙여서 전공도 두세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과연 학생이 수학이나 과학의 심화가 정말 완전하게 되어 있지 않을 때 여기서 따라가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그래서 서울대는 학종으로 보면서 이 전공 심화 과목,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이죠. 죄송합니다. 진로 선택 과목에 있어서 이 심화 과목들의 이수 여부를 반드시 보고요. 물론 그것에 대한 성취도를 확인을 합니다만 일단은 선택 자체가 안 돼 있으면은 결격 사유입니다. 그리고 서울대가 정시에서도 마찬가지로 학생부를 들여다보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성취도가 정시에서 성취도는 A 아니면 B 아니면 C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일단 그게 등급이 1등급, 난 내신 1등급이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과목에 있어서 무엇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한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말하는 거는 진로 선택 과목에 있어서 이런 수학이나 과학의 이런 심화 과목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반드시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서울대에 예를 들어서 우주항공공학 전공으로 지원을 하려고 한다. 자, 수시로 갈 수도 있고 정시로 갈 수도 있겠죠. 수시로 갈 때는 꼼꼼하게 다 따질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미리 아마 알아보고 지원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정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다 따져가면서 알아보고 지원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정시 같은 경우에는 그 원서 접수 기간에 보면은 이게 눈으로 경쟁률이 보이거든요. 나는 생물학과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생물학과는 예를 들어서 5대 1이야. 근데 우주항공공학부는 1대 1점 몇 대 몇 1이야 라고 하면은 사실 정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우주항공 자기가 뭘 선택한지를 망각을 하고 그리고 우주항공공학부에 지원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대학에 들어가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정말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나는 물리학 2는 고등학교 때 수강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우주항공공학 정부의 전공에 들어갔을 때 이게 실질적으로 어려움이 많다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서울대 정시는 정시를 뽑을 때 이 평가 기준에서 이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대 정시 수능뿐만 아니고 내신을 보죠. 근데 내신 평가 기준을 A, B, C로 나누는데요. 그 A라고 할 때는 모집 단위 관련 진로 선택 과목이 두 과목 이상 선택하여 이수를 했어야만 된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주항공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물리학 2와 기하 이 두 과목이 되겠죠. 그러면서도 1, 2등급이 돼야 되고 성취도는 A가 되어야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내신만 좋아서 될 일이 아니라 이제 교과 수업에 충실히 참여한 내용이 나타난 경우에 A를 받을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서울대는 정시에서 내신의 비중이 큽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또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까 그 영상을 참여하시고요. 이 부분에 대한 전제 조건이 없이 무턱대고 지원을 하면은 어렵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